탄생했다. 임요환. 최초의 전술, 코를 붙잡고 엉덩이를 걷어차라. 고지대로 올라서면 대기는 서늘하지만 햇볕은 더 따갑다. 그 독특한 조합 덕분에 고원평야 종종 다른 행성에 온 듯한 신비감을 준다. 잉글랜드 중남부의 습기 차고 흐린 대기 속에 살던 영국인들에게 남아프리카 고원평야란 과도하고 밝고 투명한 곳이었다. 그런데 고원지대인 스코틀랜드 출신 병사들에게도 이 고원은 신비했다. 낮은 연못과 풀이 덮인 벌판에 불쑥불쑥 솟아오른 가파른 바위산 혹은 탑처럼 솟아오른 바위들이 그들의 시야를 자극했다. 지질학용어로 부트나 메사라고 부르는 이 지형은 강한 지질과 연한 지질이 섞여있다가 약한 지질은 씻겨나가서 평야가 되고 강한 부분만이 살아남은 것이다. 마치 대지라는 연한 살 속에 박혀있던 뼈와 같았다. 이제 그 뼈들이 승자처럼 당당하고 위엄있는 모습으로 드러나 있었다. 하지만 가장 이질적인 풍경은 영국군 자신들이었다. 반짝이는 새하얀 헬멧, 영화 속의 로마군처럼 상하가 붉은 색의 유니폼은 초록색과 바위 분이 고유해서 단연 눈에 띄었다. 천팔백칠십구 년 일월 이때까지만 해도 군대는 아직 위장복을 착용하지 않았다. 위장복은 지-, 저격병처럼 비겁한 병사들이나 입는 옷이었다. 정규군이라면 밝은 태양 아래서 원색의 군복을 착용하고 이 군대를 징집하기 위해서 이렇게 멋있게 좀 하는 거죠. 영국군 군복이랑 좀 독일 나치군 군복이 멋있지 않습니까? 예. 아, 나치복 그거 보, 보스 무슨 그 회사 만들었는데. 예. 정규군이란 군대와 군대의 위용을 당당히 드러낸다고 생각했다. 이 군대 이제 제복 때문에 군대 간 사람들도 있죠. 예. 그들이 들고 있는 소총은 이런 자신감을 더욱 배가시켜줬다. 그 총은 마르티니 헨리 소총으로 이제 사용되기 시작한 후장식 소총이었다. 이전에는 총알을 총구에다 밀어넣었다. 총알이 총구의 지름보다 작으면 쉽게 들어가지만 총을 기울이면 흘러내리고 총을 밀어내는 화약의 가스가 된다. 그래서 총알은 총구보다 약간 컸고 빡빡했다. 병사들은 꽂을 대로 총알을 쑤셔서 넣었다. 이런 장전법 때문에 총의 발사 속도는 일 분에 두 발에서 네 발 정도가 고작이었고 앉아서 쏴도 불편하고 엎드려 쏘기는 불가능했다. 십칠, 십팔 세기 병사들이 적의 총구 앞으로 뻣뻣하게 서서 전진했던 것은 용기 때문이 아니라 전장식 소총의 태생적인 한계 탓이었다. 그런데 십구 세기 후반에 현대 소총처럼 노릿에 손잡이를 당겨서 약실을 열고 총알을 넣은 뒤 손잡이를 밀어서 약실을 닫는 후장식 소총을 개발했다. 이 총 덕분에 발사 속도가 일 분에 열 발에서 열두 발 정도로 비약적으로 발전했다. 게다가 마르티니 헨리 소총은 수백 발을 쏴도 끄덕없을 정도로 안정성이나 내구성이 좋았다. 로드 챔스포드 준장이 지휘하는 영국군은 약 삼천 명으로 일부는 아프리카에서 징집한 원주민 병사다. 기관총은 없었지만 칠 파운드 대포가 두 대 있었고 탄약도 충분했다. 그들은 줄루 왕국의 수도 울룬디 점령을 위해서 나아가는 중이었다. 줄루 왕국은 지금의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위치했지만 북쪽에 보츠와나와 짐바브웨 일부까지 포함하는 지금보다 훨씬 거대한 왕국이었다. 영국군이 이 땅에서 욕심을 낸 이유는 천팔백육십 년 남아프리카에서 발견된 다이아몬드 때문이었다. 우리 다이아몬드는 영원히 드비어스 유명하지 않습니까? 예. 다이아몬드가 지금 근데 인공적으로 합성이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결국 이제 좀 또 자연 다이아몬드 원석이랑 비슷하게 채취되니까 이제 좀 그 신화가 이제 꺼졌죠. 이, 이거 얘네들은 이제 사실 그거 하려고 일부러 다이아몬드 태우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수요랑 조절하려고.
황금 광맥도 있었다. 둘 다 이십일 세기까지는 전 세계 생산량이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엄청난 양이었다. 남아프리카는 말 그대로 지구의 끝자락에 위치한 황금과 보석을 낳았다. 황금도 원래 많이 나죠, 이 나라가. 그래서 좀 점령당하고 뭐 네덜란드 줄루족도 있었고 뭐 네덜란드 보어인도 있었고 되게 복잡했죠. 또 뭐야, 영국이 했을 때는 또 처칠일도 여기서 싸우고 그랬죠. 예, 솔로몬 왕의 보물이 대륙의 끝에서 마침내 발견된 것이다. 이 광대한 지역을 정복하는데 겨우 삼천 명 군대만 파견했다는 것이 믿기 어려울 것이지만 초기 식민전쟁은 거의 그런 식이었다. 일월 이십일 영국군은 이산들와나라고 불리는 특이한 바위산 거의 수직으로 솟았지만 위는 평평한 산 아래 진지를 폈다. 병사들은 야행 진지를 구축하기 위해서 참호를 파기 시작했다. 암반이 너무 단단해서 금세 포기했다. 다른 곳으로 이동하고 싶었지만 물과 그늘이 부족한 이 지역에서는 오직 그곳만이 물과 나무 그늘이 있었다. 게다가 약간 고지대라 전망이 트이고 뒤에 바위산이 있어서 포위당할 위험도 적었다. 햄, 챔스포드는 참호를 포기하고 이곳에서 야영하기로 했다. 햄스, 챔스포드는 신중한 지휘관이다. 진지 구축을 포기한 그는 불안해졌다. 그는 이 대지가 지닌 잠재적인 위험을 잘 알고 있었다. 남아프리카 평원은 위로 솟은 바위 곳곳이 언덕과 구릉이 있었다. 또 땅이 파이고 갈라진 골짜기도 많다. 현지 지형에 밝은 줄루족이 이 지형을 이용해서 눈에 띄지 않게 접근해 올 수가 있었다.